말 안 하면 브랜드인줄 아는 저가 브랜드 패션템. 야, 내가 최근에 진짜 괜찮은 백팩 하나 발견했어. 바로 ELSECHO 대용량 확장형 백팩인데 이거 완전 대박이야. 출장이나 여행할 때 필요한 짐 다 들어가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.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착용감도 진짜 편해. 어깨 끈도 넓어서 장시간 매도 안 아파. 특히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노트북, 서류, 옷까지 다 넣을 수 있거든? 확장 기능 덕분에 갑자기 짐 많아져도 걱정 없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좋아서 가성비 끝판왕이야. 짐 많은 사람한테 강력 추천할게. 이거 하나면 출장부터 여행까지 완벽하게 해결돼. 야, QCY 스마트워치 지티씨 진짜 좋아. 가성비가 완전 끝내줘. 일단 디자인이 예쁘고 삼십오 점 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하루 종일 차고 있어도 손목이 전혀 불편하지 않아. 심박수랑 혈중산소 측정 기능도 있어서 건강 관리하기 좋고 방수도 가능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. 그리고 스크린이 엄청 커서 알림 확인이나 운동 데이터 체크할 때 진짜 편해. 다양한 워치 페이스로 매일매일 기분에 맞춰 바꿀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지. 심지어 기본적인 기능들이 다 들어있어서 처음 스마트워치 쓰는 사람에게 딱 좋아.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많은 기능을 누릴 수 있다니 진짜 추천해. 이거 사면 후회 안 할 거야. 야, 너 이 아로무드 남성용 모던 캐주얼 캔버스 보드화 봤어? 진짜 가성비 대박이야. 착화감이 완전 편하고 가벼워서 하루 종일 신어도 발이 안 아프대. 디자인도 깔끔하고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서 슬랙스나 청바지랑 찰떡궁합. 그리고 통풍 잘 되는 메쉬 소재라 여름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. 색상도 예쁘고 키높이 효과까지 있어서 더 멋져 보이는 느낌. 사이즈 고민할 필요 없고 정 사이즈로 주문하면 딱 맞는데. 진짜 이 신발 하나면 캐주얼 룩 완벽하게 소화 가능하니까 강력 추천해. 놓치지 마.